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MK에서 새로 출시한 ENVY Revolution입니다. 벌써 볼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이걸로 오늘 한 게임 한번 쳐볼게요. 근데 이게 성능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게 첫 게임이어서 한번 이거를 한번 올라와서 한번 쳐볼게요. 안쪽 치고 27입니다. 스탠스. 와, 쇼트 쳤는데 이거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이거 뭔가 품절 각인데? 이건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 제가 뭐 MK여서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볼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뭐 지금까지 많은 MK 볼들이 나왔지만 얘 색깔이 너무 잘 나왔어요. 색깔이 검은색에 펄이 들어가고 로고는 이제 ENVY 하얀색으로 들어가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26. 오케이. 자, 이렇게 더블 쳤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치는 거 말고, 힘들어. 제가 치는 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좋아야 돼요. 보셨을 때. 뭐 그냥 저는 항상 진짜 딱 치자마자 뭐 잘 친 영상만 올리는 게 아니라 딱 쳤을 때 좋아야 돼요. 쳤을 때 좋은 볼 있죠. 제가 어제 또 하체 운동해서 다리도 아픈데 다시 한번 26 쳐볼게요. 말 안 할게요. 그냥 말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아니, 난 진짜 무슨 말이 더 필요하지? 예? 아니, 난 진짜 지금까지 이펙트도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와, 이거는 기름에서도 돌아오네. 다시 한번. 자, 부드럽게 항상. 아니, 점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점수 한번. 자, 그냥 여러분 지금 뚫자마자 와서 치는 건데, 이게 지금 진짜, 와, 근데, 아니, 제가 치는 거 말고 공이 움직임을 보셔야 돼요. 공의 움직임. 핀 차는 거 그냥 밀고 나가잖아요. 밀고 나가잖아요. 자, 한 번 더. 라인은 그대로입니다.
와, 핀 차는 거 보였어요? 5방입니다. 5방. 여러분, 이름이 뭐라고요? 바로 ENVY REVOLUTION. 아, 사고 난 거 아니야 지금? 여러분 다시 한번 이름이 뭐라고요? ENVY Revolution입니다. 레볼루션. 지금 여기는 제가 이제 또 럭키 볼링장에 와서 치고 있고, MB 볼을 레볼루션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왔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은 이렇게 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두꺼웠는데 그래도 지금 뭐 나쁘지 않게 받아줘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을 몇 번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똑같은 영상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 진짜 한 게임 치고 있는 거예요. 아, 잠시만, 이거 진짜 이거 큰일 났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영상 나가면 장난 아니야. 이거 7월 5일 출시예요. 7월 5일 출시입니다. 다시 한번 7월 5일 출시입니다 여러분. 이름은 ENVY REVOLUTION. 점수 한번 보여주시죠. 점수 한번. ENVY REVOLUTION. 지금 저는 ENVY Revolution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니 진짜 미쳤네 이거. 아, 욕 나오게 하네. 와. 8프레임 점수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이렇게 치고 있고 한번 끝까지 마무리 해볼게요. 역시 그러니까 핀 뭐 한 번씩은 그냥 뭐 안 나갈 수 있다 치지만 지금은 그래도 끝에서 워낙 강하게 들어오는 볼이다 보니까 이 핀 출라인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지금 하우스 패턴에서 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이거는 진짜 선수들도 좀 많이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패턴에서.
이렇게 스페어 했고, 자, 점수 한번 볼까요? 이제 스트라이크 치면 247인데 퍼펙트 좀 아깝긴 한데, 아니 하드볼 도대체 어디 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투구 제가 이제 치고 한번 마무리했습니다. 멋있게 한번 찍어주세요. 아, 근데 진짜 이 ENVY Revolution이라는 볼은 일단 코어 자체가 강하게 나와서 일단 길게 뻗어 나가다가 끝에서 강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모양도 한번, 여기 햄머 로고도 있고 제 지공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양한 지공으로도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 있으니까 7월 5일날 직접 뚫어서 쳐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